아, 솔직히 나 같으면 그 소트 달고 밖에 못 다닌다.
이래,
내가 6.9cm로 태어났어 그냥 자살했다.
뭐, 나 용이잖아, 용이.
내 클리가 네 소트보다 더 크다.
야, 내 클리가 너보다 더 커. 아, 근데 저 새끼도 여자 만나본 적 없어서 클리가 뭔지도 몰라.
남도 모르는 거.
야, 너네 여자 만나본 적도 없어서 클리가 뭔지도 모르지?
2대1로 호남 칙칙폭폭.
보고 말해, 보고 말해.
병신 새끼들, 병신 새끼들, 병신.
호남파리 칙칙폭폭.
너네 조 6.9cm. 야, 너네 여자 못 만나봤지?
4.9cm.
너네 여자 못 만나봤지?
야, 이 매개년아!
너네 여자. 야, 이 매개년아.
아, 엄마 나가라고!
야, 이 매개년아. 어? 아, 저 새끼들한테 가서 얘기해요.
야, 저지야.
아, 너네 6.9cm지, 병신 새끼들아? 너네 6.9cm! 그럼 수치지?
저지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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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수치지? 수치지?
아, 다 들어보자.
사장님 죄송해요.
야, 이
들어보자.
사장님 죄송해요.
들어보자.
전화해도 되죠? 경찰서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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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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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세요, 쟤네!
야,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왜, 왜 가면 돼?
아니, 경찰서 하지 마.
사장님 죄송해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